안녕하세요. 골프의 참맛 시청 감사합니다. 오늘은 에이프론 공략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에이프론은 어떻게 생각하면 별거 아닌 것이라 생각될 수 있지만 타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꼭 알고 있어야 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에이프론에서는 퍼터로 공략하는 방법이 있고 어프로치로 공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퍼터로 공략하는 방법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에이프론에 공이 있을 때 한 칸당 일 미터를 추가해서 거리 계산하시면 됩니다. 화면에서 보는 영상의 경우는 한 칸이 모두 걸려있기 때문에 일 미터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에이프론 퍼팅은 일 단 퍼팅처럼 똑같이 계산하고 공이 닿을 위치를 파악해서 한 칸당 일 미터씩 추가 계산해주면 됩니다. 에이프론에 공이 있지만 출발 지점 앞부분의 경사가 심해서 홀컵 공략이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퍼터보다는 어프로치로 공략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경사가 심한 부분을 어프로치로 넘기고 랜딩 지점 이후 격자의 흐름을 보면서 퍼팅한다는 생각으로 방향을 조절하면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에이프론에서는 기본적으로 퍼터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프로치로 치실 경우는 꼭 어프로치로 바꿔서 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설명드린 영상 간단히 정리하고 연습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프론에서 퍼팅으로 공략할 경우 일 단 퍼팅과 똑같이 오르막 내리막 반영해서 거리 계산합니다. 다음으로 공이 에이프론에 닿은 위치를 파악해서 에이프론 한 칸당 일 미터씩 거리를 추가합니다. 다음으로 어프로치로 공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에이프론 앞에 심한 내리막 오르막이 있을 경우 어프로치로 공략하는 것이 유리하며 경사가 덜 흐르는 곳으로 목표 랜딩 지점 선택하고 어프로치를 하면 됩니다. 홀컵까지의 거리 계산이 어려운 분들은 기존 영상 시청해보세요. 그럼 연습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프론에 있는 상황에서 퍼팅 거리 계산을 바르게 한 것은 몇 번일까요? 오르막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육 미터 거리라 보고 에이프론 두 칸에 걸쳐 있기 때문에 이 미터 추가해서 팔 미터 퍼팅을 하시면 성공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오르막 내리막에서 거리 계산이 궁금한 분들은 기존 영상 참고하세요.